네, 여기는 그 서울대병원 안에 있는 교회에서 제가 이렇게 좀 짧게 예배 인도를 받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확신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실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제부터는 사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시작하는 거죠. 어쨌든 이 세계복음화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그 시작이 바로 구원의 확신입니다. 사실 이 확신이 없으면 모든 것이 흔들려요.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 내가 하나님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이 확신이 없으면 사실 소용이 없어요. 마치 돈을 다 지불한 노예가 아직도 그 노예 일터에서 일을 하고 만약 그 빚을 다 갚은 이 빚이 이제 청산된 사람이 사기꾼에게 속아서 빚 독촉으로 재산을 다 빼앗긴 것 같은 그런 꼴이거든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 무엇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세상을 사랑하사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은 영생을 얻었다라고 했어요. 이미 얻었습니다. 완료형이에요. 얻을 것이다 라가 아니라 이미 사단으로부터 모든 재앙으로부터 저주와 운명으로부터 빠져나왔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자녀예요. <clears throat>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죠. 요한복음 15장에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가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함께하는 가지가 나무에 붙어있는 것 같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마치 창세기 6장 방주 안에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어떤 홍수, 세상의 그 어떤 풍파 안에도 문제 없었던 것처럼 노아가 은혜를 입었던 것처럼 우리는 이 시대에 은혜를 입은 자로 방주 안에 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 구원의 확신을 여러분 정말 흔들리지 않고 누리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요한 1서 5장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라고 하셨죠. 그 다음으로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될 게 무엇이냐면 사실 이 땅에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이제 분명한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영적인 세계의 일입니다. 세밀하게 사단이 활동하고 있죠. 이 저주의 영, 세상 임금, 세상의 왕노릇하는 사단의 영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하시겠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잠언 3장 5절에서 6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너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고 하셨어요. 여호와의 명철을 의지하고 여호와를 신뢰하라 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실 거라는 확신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 응답의 확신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로 기도하면서도 믿지 않습니다. 기도하면서도 흔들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무엇이든지 구하라 라고 하셨어요. 너희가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요한복음 19장 24절의 말씀이죠. 예레미야 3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 일을 행하시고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께 부르짖으라 라고 하셨어요. 기도할 때 반드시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끝으로 혹시 용서받는 확신을 또 누리지 못해서 눌려 계시는 분 계십니까? 죄책감이나 사죄받지 못해서 두려움 속에 계시는 분 계십니까? 오늘 산업선교사 여러분, 산업 현장에서 이 사죄 확신 속에서 누리시기 바랍니다. 당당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고 사랑의 주님은 여러분의 죄를 완전히 백지화시키셨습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에 보니까 미쁘사 우리 하나님께 죄 고백을 할 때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다라고 하셨어요. 저도 다리가 절단되고 또 신부전 말기 판정을 받고 투석을 시작할 때 굉장히 두려움과 좌절, 이루 말할 수 없는 낙심 속에서 사실 많이 힘들었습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반드시 승리하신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지금까지 인도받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우리 주님이 승리하신 승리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어떤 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갈등, 문제, 위기 속에서도 흔들리지 마시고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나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승리의 확신을 누리시면서 멋있게 당당하게 누리시고 승리하시는 증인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 예배를 통하여서 산업 현장에 있는 우리 모든 전도자들이 내가 반드시 놓치지 않고 누려야 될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의 확신, 구원의 확신, 인도의 확신, 기도 응답의 확신, 죄 사함의 확신, 승리의 확신을 붙잡게 하여 주시고 확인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여 주시고 이제는 확증하는 증인으로 승리하는 우리 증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진 예물 축복하여 주시고 지금 하는 모든 산업 현장과 그 모든 만남, 두고 온 자녀와 가정 위에 주님께서 축복 허락하여 주옵소서. 혹 기도 제목으로 붙잡고 있는 모든 기도 제목도 우리 주님이 간섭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하나씩 이루어가여 증인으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